벨로오렌지 체시 프레임을 제가 조립을 해봤습니다. 일단은 클래식한 디자인의 가장 큰 특징은 기존에 이제 스틸 프레임이 아니고 이제 메인 프레임은 알루미늄 프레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앞쪽에 포크만 이제 스틸 소재로 되어 있고, 그리고 가장 큰 특징, 가장 큰 특징은 여기 이제 수평 dropout이죠. 이십구 인치도 가능하고 이십칠 점 오 인치 육백오십 비 사이즈도 가능하고, 이제 수평 dropout이 이제 앞뒤로 움직이면서 타이어의 폭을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이제 맞출 수 있는 게 이 자전거 프레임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브레이크 마운트는 이제 플랫 마운트로 되어 있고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출퇴근도 하고 다이나모를 워낙 좋아하는 사람이라 에스피 허브 다이나모 장착하고 전선을 요렇게 연결해서 에델룩스 라이트도 연결해 놨습니다. 앞쪽에 이제 lug rack, 피자 rack을 장착을 해놔서 요렇게 쓸 수 있는 거고요. 기존에 있던, 어, 리치 drop bar와 리치 클래식 스템을 어, 기존 자전거에서 분리한 다음에 이쪽으로 이식해 가지고 이제 쓰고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롤시 이십칠 점 오 인치 육백오십 비 규격이죠. 그래서 그거 타이어 두툼하게 세팅해 놨고, 크랭크는 원래 은색이 아니었는데 은색 크랭크로 벗겨낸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성을 했고, 어, 노란색 기어 케이블이 이제 핸들바부터 이제 뒤쪽까지 쭉 이어지는데, 노란색으로 한 이유는 별거 없습니다. 노란색 케이블이 매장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노란색을 어떻게 활용하면 재고를 소진할 수 있을까 란 이유였는데, 결론적으로 노란색을 장착을 했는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 가지고 아주 잘 어울립니다. 오늘 아침에 이제 도시락도 저 앞쪽에 장착해 놨고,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출퇴근할 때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바이크 패킹용이라든가 gravel riding, 예, 이제 모든 목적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체인 링은 삼십이 티, 그 다음에 뒤쪽은 sprocket이 십일에 사십이 티 요 조합이고, 최고 속도는 조금 손해가 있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제 실력으로는 아주 적합하다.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해 봤습니다. 어, 요즘 이제 벨로오렌지 체시 프레임에 카본 포크를 장착하는 게 이제 해외에서는 트렌드이지만, 저는 이제 순정 포크를 일단 한번 써보자 라는 음, 그런 경험에서 이제 일단은 순정 포크를 장착을 해보고, 추후에 이제 카본 포크를 한번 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벨로오렌지 쪽의 프레임 매력이라면 요 뒤쪽 요렇게 어, 곡선으로 이어진 어, 시트 스테이가 굉장히 매력입니다. 그래서 스틸 프레임처럼 보이지만 조금 가벼운 알루미늄 프레임을 찾고 있다 라는 분들에게, 또는 이렇게 화려한 컬러, 화려한 컬러라고 할 수 있나요? 어쨌든 남들과 좀 다른, 우리나라 분들 흰색, 검정색, 뭐 회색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렇지만 요 밝은 파랑색도 굉장히 이쁘다. 그래서 이렇게 조립을 하고 어, 오늘 전체적으로 설명을 마쳐 보겠습니다.